고등학생인 상현은 하교 후 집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문이 열려있는 옆집에서 들리는 어설픈 피아노 소리. 점자로 된 악보를 손으로 읽으며 연주하는 상현의 친구 정우.
박상현?
야, 오늘 밖에 존나 덥다. 뭐하냐?
정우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똑같은 영화를 틀어놓습니다.
박상현?
어?
뭐해? 영화 봐? 지금 무슨 장면인데?
그냥 서 있는데.
무의식적으로 정우를 도우려는 상현의 행동. 물론 나를 도우려는 상현의 마음은 알고 있는 정우지만 가끔 상현의 습관적인 행동이 불편함으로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 마. 다 들리니까.
미안.
커피보다 홍차가 좋은데. 우리 취향이 비슷한가 봐.
이제 곧 전학을 앞둔 상현, 혼자 남을 정우를 위해 정우가 항상 틀어놓는 영화를 보며 화면의 내용을 정우에게 읽어주기로 마음먹습니다.
신발을 벗는다. 던진다.
그리고 첫 녹음.
신발을 벗는다. 던진다. 구두가 물에 빠진다.
신발을 벗는다. 어.
본인 목소리 본인이 들으면 매우 어색한 거 아시죠? 한 줄기 바람이 간지럽히는 나른한 오후.
눈이 보였던 게 꿈 같아. 우리 집 시계가 대충 기억나. 그럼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야. 초침이 어떻게 생겼었지? 추가 어떻게 움직였더라? 시계가 정확히 무슨 색이었지? 기억이 안 나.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게 난 궁금해.
한때 모든 것을 볼 수 있을 때의 기억이 점점 사라져감을 괴로워하는 정우입니다.
세상이 점점 좁아지니까 그래서 화가 나.
그런 정우가 안타까운 상현은 가벼운 장난으로 정우를 위로합니다.
아이씨, 아이씨, 아, 야, 잘못했어. 석훈에게 받은 빨간 구두를 한 짝씩 조심스레 벗는다. 윤수가 구두를 한 짝을 던진다. 찬란한 강물을 바라보던 윤수가 소중히 여기던 구두를 던져버린다.
처음 글을 쓰다 보니 너무 내용이 많은 것 같은데요.
새빨간 구두가 강물에 속절없이 떠내려간다.
자, 키워드를 잡고 부수적인 것들을 모두 쳐내고 남은 중요한 것들을 엮어주는 것이 모든 정리의 뼈대가 된다. 핵심을 볼 줄 알게 같은 내용을 봐도 생각을 하는지 알.
선생님의 가르침대로 내용을 정리하는 상현.
오솔길을 천천히 걸어가는 윤수. 윤수가 참던 눈물을 쏟아낸다. 그가 참던
드디어 최종본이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박상현?
뭐야? 너 나래? 야, 너 그냥 발소리만 들리면 내 이름부터 부르지.
아닌데 병신아.
맞는데 병신아.
이게 구두 소리지. 운동화 소리는 이렇다 치자. 근데 너는 발소리가 이래. 발을 끌고 다녀서 맨날. 너 같은 새끼가 없어서 넌 딱 티가 나.
소리로 세상을 느껴왔던 정우.
나도 다 안다고.
중요한 걸 잊고 있단 걸 깨달은 상현은 뒤통수를 맞은 것 같습니다.
작은 울음소리가 들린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전화가 울린다.
눈을 감고 정우와의 공감을 시도해보는데 그 어느 때보다 잘 들리는 주변의 소리들. 녹음을 다시 해야겠네요.
화면 위로 제목 떠오른다. 우리가 꽃들이라면.
김율희 감독의 독립영화 이천이십 년작 우리가 꽃들이라면 이었습니다. 감독은 고령자나 장애인들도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물리적, 제도적 장벽을 허물자는 배리어프리에 관심을 갖고 이 영화를 계획했다고 합니다. 가족과 친구 또는 연인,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성이란 건 뭘까요? 편견 없이 서로가 서로를 진심으로 공감한다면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이 영화 우리가 꽃들이라면은 유월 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인디그라운드 홈페이지 온라인 상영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독립영화를 좋아하는 주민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센터장도 춤추게 합니다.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